여러분 살면서 어복쟁반이라는 음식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이북 지역에서 즐겨 먹는 전통 음식인데 평안남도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날씨가 굉장히 춥거든요. 그래서 이런 소고기 같은 거를 푹 삶아가지고 얇게 썬 다음에 뜨거운 육수랑 면을 더해서 온면 형태로 만들어 먹는 약간 국밥류의 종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준비한 건 전통 스타일은 아니고 이 평안도식으로 비슷하게 만들어서 재현을 해낸 제품을 준비를 했고요. 요 밀키트는 마켓컬리를 통해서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만 삼천구백 원, 배송비는 별도로 있었습니다. 일단 밀키트 제품이라서 딱히 뭐 요리 과정이나 이런 게 어려운 건 없었고요. 설명서에 보면 일단 고기를 먼저 끓여서 조금 먹다가 이 메밀면을 추가하라고 하는데 겉모습만 봤을 때는 우리 흔히 먹는 냉면면이랑 완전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요 팽이버섯이랑 깻잎은 제가 따로 준비했어요. 제품에 포함되어 있진 않습니다. 고기랑 일단 술 먼저 먹어봅시다. 그럼 그 전에 국물 맛 한번 확인하고. 아, 국물은 그냥 갈비탕 국물이랑 똑같아요. 근데 이게 뼈로 육수를 낸 게 아니라 고기를 삶아서 낸 육수는 좀 또 다르거든요, 그 향이. 오늘 혼술이니 하시는데, 아 오늘 혼술로 준비했어. 동무들 나랑 같이 한잔 하겠어? <laughs> 아, 북한 사투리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한잔 할게요. 꼴꼴꼴꼴. 근데 요즘 소주 병이 항상 이렇게 따지더라. 이게 두 개로 갈라져요. 원래 이거 하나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새끼줄처럼 꼬아서 막 여기 씌워서 황비용도 하고 막 그랬는데 요즘은 다 이렇게 나오네. 어쨌든 뭐 뚜껑이 뭐가 중요합니까? 한잔 합시다. 똑딱. 아, 오늘은 소주가 조금 덜 쓰네. 국물만 봤으니까 이제 고기 한번 먹어봅시다. 고기. 고기는 엄청 얇게 썰려 있어서 무슨 차돌박이나 우삼겹 같은 비주얼이거든요. 음. 아, 고기가 엄청 야들야들해요. 전혀 퍽퍽하거나 질기지 않습니다. 이거 여기에 찍어 먹으라고 같이 온 간장 마늘 소스거든요. 소스에다가 찍어 먹으면 어, 진짜 맛있겠는데? 고기에 기름기도 많아. 오, 이렇게 소스 듬뿍 찍어가지고. 음, 소스는 내 스타일 아니다. <laughs> 그냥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소스는 조금 언밸런스가 아닐까. 차라리 그냥 소금 같은데 톡톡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쌈장이나. 음. 아, 이렇게 먹으면서 약간 샤브샤브처럼 뭐 이렇게 팽이버섯도 추가하고 뭐 이런 야채 같은 거, 채소 같은 것도 넣고, 그리고 이게 면을 넣는 거예요. 면을. 이게 면 요리입니다, 여러분. 근데 면이 참 특이해. 냉면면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비주얼만 봤을 때는. 요걸 한번 넣고 삶아서 익혀 먹어볼게요. 국물은 간이 약간 간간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음식 짜게 드시는 분들은 소금 더 추가해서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딱 술안주로 먹기에 좋은 것 같아.
아, 뭔가 제가 북한에 가보진 않았지만 약간 진짜 북한 음식의 느낌이 납니다. 북한 음식이랑 뭔가 잘 어울리십니다 하시는데 또 제가 그런 소리 좀 들어요. 북한 사람처럼 생겼다. 흔한 얼굴. <laughs> 음. 밖에서 눈이 오다가 비가 오다가 막 날씨가 엄청 변덕스럽더라고요. 비 오는 날 뜨끈하게 한 잔 먹으니까 좋네. 똑딱. 아. 근데 어복쟁반의 어복 뜻이 뭔지 궁금해 하시는데, 어복이 어가 들어가서 이게 물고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게 아닙니다. 소우자를 조금 변형해서 말하는 거고, 소의 복부, 소의 뱃살을 이용해서 만든 요리라고 해서 어복쟁반입니다. 메밀면이 다 익었습니다. 야, 엄청 맛있겠죠? 매번 퍼지니까 좀 건질게요. 다 국물도 빨아 먹으니까. 아, 아 뜨거워. 메밀의 향이 면에서 굉장히 은은하게 나는데 그렇게 국물이랑 어울리지가 않네. 이렇게 면 먹고 국물 한 숟가락 좀 떠먹어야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국물이랑 같이 곁들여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아, 면 양이 꽤 되네요 하시는데 요거 한 일 인분 정도 들은 것 같아요. 우리 냉면집 가도 나오는 그 양 있죠. 일 인분. 딱 일 인분. 음. 팽이버섯은 제철이 따로 있나요 하시는데 워낙에 이거 재배가 잘 되기 때문에 일 년 내도록 싱싱하게 먹을 수 있는 식재료 중에 하나입니다. 팽이버섯은. 원래는 어복쟁반에 들어가는 고기가 소를 잡았을 때 맛있는 부위는 다 들어가요 하시는데, 맞아요. 여기도 실제로 머릿고기, 양지, 부채살 이렇게 세 가지 부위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고기가 그리고 얇게 썰려 있어서 퍽퍽하지도 않고 질기지도 않고 맛있어. 식감이 너무 좋아. 음. 근데 이 메밀면 같은 경우에는 막 쫄깃쫄깃한 느낌 없습니다. 굉장히 뚝뚝 끊어지는 그런 스타일의 면이에요. 음. 보통 이 메밀 함량이 높으면 면이 이래요. 쫄깃하지 않고 약간 끊어지는 스타일. 드실 때 서서 드시면 안 힘드세요 하시는데, 저는 사실 이렇게 방송을 할 때는 좀 서서 먹는 게 오히려 더 편해요. 이 상이 엄청 높아요. 딱 봐도 가슴 높이에 상이 있잖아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음식이 더 잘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팅을 한 건데, 대부분 먹방 하시는 분들 이렇게 상이 높아요. 그래서 좀 불편해, 앉아서 먹으면 사실.
음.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요거 요렇게 먹다가 집에 있는 그냥 사리 추가하면 된다고 했잖아요. 만두사리. 만두는 고향 만두입니다. <laughs> 내가 만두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요런 거 넣어가 또 무면 별미입니다. 별미. 두부 넣어도 맛있겠다 뜨끈하니 하시는데, 아 맞네 맞네. 두부 넣고 좀 매운 고춧가루 넣어서 얼큰하게 칼칼하게 먹어도 맛있겠다. 꼴꼴꼴꼴. 일단 한잔하고 매운 고춧가루 좀 가져올게요. 똑딱. 아, 그냥 먹다가 질릴 때 이런 고춧가루 넣어주면은 또 색다른 맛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국물 맛 한번 보자. 얼마나 매워졌나. 아, 오, 나는 이거 얼큰한 게 더 맛있어. 내 스타일이야. 워낙에 저는 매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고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 역시 만두는 고향 만두지. 북한식 요리인 어복쟁반을 한번 주문해서 먹어봤는데, 일단 밀키트 제품이라 만드는 과정은 굉장히 간단해서 좋았고요. 음식 자체가 막 정말 특별히 맛있거나 와 미쳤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하지만 정말 익숙하게 든든하게 한 끼 먹는 국밥 같은 느낌이었고요. 그리고 특이했던 점은 메밀면이 이렇게 들어간다는 점. 보통 메밀이라고 하면 차갑게 먹는 국수로 알려져 있는데 이렇게 따뜻하게 먹는 것도 의외로 좀 잘 어울리네요. 오늘 대길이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더 재밌고 더 맛있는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대박!
안녕.